예, 도토리곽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가을에 단풍이 이제 들기 시작하는, 예, 아주 이쁜 날씨에 이 한옥마을에 왔습니다. 예, 북한산성, 북한산, 야, 이 참 해가 이 누윳누윳 기우는 이런, 예, 반사가, 햇빛의 반사가 바위를 빛나게 하고 있군요. 거기다가 또한 단풍이 이렇게 지금 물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고, 또 이 한옥들이 이 지붕을 아주 우아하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서는 북한산 이 딱 이렇게, 예, 봉우리 봉우리가 다 이렇게 연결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예, 이와 같이 한옥하고 어울려서 굉장히 이 좋은 경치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이 참 우리 한옥의 지붕이라든가 곡선미가 굉장히 이 아름다움을, 예, 나타내고 있죠. 예, 그리고 오늘은 이 굉장히 구경하시는 분과 또 가을을 느끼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참 벤치가, 벤치가 아주 아늑하게 이렇게 <laughs> 이쁘게 만들어 놨네요. 아, 예, 예, 이쁘게 만들어 놓고, 예, 그리고 이 또 가을을, 예, 즐기는, 예, 분들이 많이 이렇게, 예, 나와서, 예, 사진도 찍고 또 이 걸음도 아주 여유롭게, 예, 걸으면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한옥 참 좋죠. 그리고 이 자연을, 예, 그대로 이렇게 지금 이 공터를 놔놓으니까 이 가을에 이 풀들이 이제 이렇게 하나 둘 말라가면서, 예, 자기의, 예, 이제 이 다함을, 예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단풍이 여기서는 아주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드는데, 이 북한산 봉우리들이 이 여러 곳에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또 천차만별로 예, 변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한옥마을에 조금 벗어난, 예, 데서 이렇게 찍어보고 있는데, 이 한옥도 이렇게 지금, 예, 편안한 그런, 예, 노을이, 저녁 노을이 이렇게 지는 가운데 한옥을 보니까 상당히 또 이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네요. 예, 이와 같이 이제 단풍이 아주 이제 이쁘게 물 들고, 예, 정자가 이렇게 보이면서, 예, 북한산, 예, 윗자락에서 북한산을 이렇게 딱 바라보는 그런 아름다움을 우리 이렇게 같이 한번 느껴보는, 어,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지금 북한산 한옥마을에서 이제 이 송추 북한산으로 가는 그런, 예, 코스입니다. 그런 코스에서 지금 이 가을에 이쁜, 예, 단풍이, 예, 들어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한번, 예, 담아서 이 또 뭐 동영상을 만들면은 상당히, 예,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예, 경치가 상당히 좋고 또 가을 나들이 오시는 분들이 또 차들이 굉장히, 예, 많아요. 많고 여기서부터는 경기도 고양시입니다. 고양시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느티나무가 아니라 벚나무가 이 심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봄에는 여기가 벚나무 벚꽃이 아주 만개가 해서 굉장히 경치가 좋죠. 그런데 가을에는 벚나무는 붉게 이렇게 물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런 전경이고, 그리고 이 송추로 지금 가는 그런 도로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색깔을, 이 가을의 색깔을 지금, 예, 보여주고 있고 또 볼 수가 있어서 상당히, 예, 좋습니다. 예.